지난주 방탄소년단이 출연을 해서 화제를 모았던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슈퍼콘서트에 3만여 명의 관중들이 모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대회 홍보와 관광 소득에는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 또 대회까지 남은 기간 동안 관광 유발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정진석 경제평론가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슈퍼콘서트는 성황리에 끝이 났습니다.
네.
대회 홍보나 관광 업계에서는 어떤 효과가 있었다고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까?
먼저 이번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신 공직자나 관계자분들이 잘 준비해 주셔서 슈퍼콘서트가 성황리에 끝났는데요.
네.
일단은 먼저 방탄소년단이라는 그 K-팝 전 글로벌 밴드죠, 이제는요. 국내 밴드가 아니라요.
네, 맞습니다.
예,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를 위해서 광주를 내한해서 다른 K-팝 스타들과 공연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미 그 다른 어떤 수단보다 홍보 효과는 월등히 뛰어났다라고 이제 평가들을 하십니다.
네.
감히 돈으로 이제 환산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네.
광주 전남 각 지역의 관광업계는 이로 인해서 때 아닌 호황과 특수를 좀 누리던 것도 사실이었고요.
네.
숙박업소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전부터 예매가 다 동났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조금 더 이거를 디테일하게 본다 하면은 전남 여수나 순천 쪽이 훨씬 더 좀 전남 쪽이 그나마 관광 쪽으로 훨씬 더 광주보다는 좀 잘 돼 있고요.
네.
광주는 조금 더 열악해서 좀 반짝 효과에 그친 것이 좀 아쉽다라는 평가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우리 광주 관광에서 그 콘텐츠와 숙박시설의 문제가 늘 취약점으로 꼽혀왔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외국인만 1만 명이 넘게 왔다고 했었는데 어땠습니까?
네네.
상황이요?
숙박시설에 이제 모텔은 많이, 다행히 이제 이번 콘서트 같은 경우는 이제 VIP 이런 관광이 아니라서 생활 어떤 숙박형이라 숙박에 큰 문제는 없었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그 오매광주라는 광주 관광에 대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네네.
여길 들어가 보시면은 사실 인구 우리 148만의 광역시의 관광 숙박 현황의 민낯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홈페이지에 게재가 돼 있는 호텔서부터 한옥 스테이까지, 관광 숙박 스테이까지 해가지고 총 27개 업소만 등록이 돼 있습니다.
네. 아, 너무 부족한 거네요.
그러니까 네네, 너무 부족한 거죠.
네.
홍보도 좀 잘 됐고 이제 형식상 해놨다라고밖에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이제 그 SNS나 그런 걸 통해서 이미 다른 숙박업소들은 다 매진이 됐다고 하는데, 물론 좋은 일입니다만은 이게 좀 우리가 흔히 쉽게 얘기해서 1인당 광주 관광을 와가지고 대회 참여해서 15만 원씩만 쓰고 왔다 하더라도 외국인이면 거의 불과 2, 3일 만에 15억이라는 경제 소비 효과가 유발이 되는 거고요.
네. 네. 네네.
내수, 그제 관람객까지 다 포함하면 한 45억, 30억 가까이 이제 그 내수 소비 효과가 단기간에 유발이 되는 건데, 통계는 이제 외국인 관광객은 14만 7천 원을 지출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만은 좀 이 관광 서비스, 이벤트 산업, 컨벤션 산업에 대한 좀 이 정책적 지원이 좀 너무 약한 것이 아닌가, 상품 개발이나 그런 부분들이 지적상으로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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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국인들이 뭐 콘서트만 보고 빠져나갔다.
네, 네,
그러니까 숙박형 관광이 아니었다. 그렇게 이끌어내지 못했다라는 분석도 있거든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미흡했다, 아쉬웠다라고 보십니까?
이제 우리가 관광 대부분 다 전남으로 대부분 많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네네.
관광에 대해서는 사실 전남 여수나 순천이나 담양 등이 광주보다 훨씬 더 앞서가 있는 건 사실이고 준비도 많이 했거든요.
잘하고 있죠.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 광주 같은 경우는 도시 관광에 기반한 어떤 상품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런 건 굉장히 좀 약하고, 우리가 단순한 예로만 보더라도 우치공원만 보더라도 그러한 다른 거를 이유를 안 대도 우리 우치공원만 보더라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오랫동안 뭐 리모델링 되지 않고 꾸준히.
네네네. 30년 동안 지금 현재 적자 운영돼 있는 건 사실이고요.
네. 네.
패밀리랜드 같은 경우도 금호리조트에서 2013년에 다른 사업자로 이관이 되고 나서 그렇게 크게 업그레이드가 된 게 없으니까요.
네네네. 네, 광주 내 도시관광 기반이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이 광주 수영선수권 대회 관광 유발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 간략히 짚어주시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단기적으로는 이제 관광업계와 관이 전라남북도와 함께 수영대교를 연관시킨 관광상품 개발과 적극적인 홍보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중장기적으로 한 가지 덧붙인다면은 광주관광종합계획이라는 용역보고서에도 언급이 돼 있는 부분이다마는 광주를 대표하는 테마파크 산업을 이끌 기업 유치와 함께 관광지 개발이랄지 교통 접근성 개발이랄지 이런 상품들을 시대에 맞게 좀 만들어서 앞으로 광주의 새로운 신산업으로 육성시켜야 될 그런 계기가 이번 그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로 인해서 좀 다시 좀 인식 전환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